안녕하세요. 밀양더오름 부동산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울 때도 있고 비가 많이 올 때도 있어 건강에 유의하세요. 오늘 매물은 관리지역에 있는 비교적 큰 토지입니다. 상동면에 위치하며 아담한 소류지 위에 아주 귀한 토지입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괜찮은 땅을 소개를 받고 어떻게 소개를 해야 할까 하고 말입니다. 이곳은 땅이 넓어 별장을 지어도 되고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체류 형쉼터 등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지금은 주인분이 여러 가지 나무를 심어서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전기, 수도, 정화조는 주변에 전원주택이 많아서 걱정 없어 보이고요. 진입하는 데에도 문제 없어 보입니다. 정원수가 군데군데 심어져 있어 그대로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 소류지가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은 우기철이라 물을 많이 뺀 상태인데 저수지처럼 크지도 않고 깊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텃밭을 가꾸어 야채를 키우고 정원도 꾸미고 작은 어장을 만들어도 될 만큼 여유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가지고 있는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사백칠십이 평입니다. 토지 면적을 절반으로 분할한 이백삼십육 평으로도 매매 가능합니다. 이곳은 마을과 약간 떨어져 있어 사생활 보호가 됩니다. 소류지 밑으로 주택이 여러 가구 살고 있고 소류지 옆으로 위쪽으로는 전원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집을 지으면 경치 좋고 뷰가 좋으며 가격까지 착한 가격으로 흔하지 않은 매물이네요. 어떤 주인분을 만나서 어떤 집이 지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고 사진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상동면 안인리 지목은 답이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밀양아이씨, 밀양시청, 상동역에서 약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으며 도로 포함 총면적은 사백구십 평이고 절반으로 분할 가능합니다. 아담한 소류지 뒤편 토지로 뷰가 좋으며 소류지 위쪽으로 전원주택단지가 있습니다. 소류지를 끼고 있는 귀한 땅 매매가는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놓치면 후회, 잡으면 기회, 집을 지으면 대박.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